다음 뉴스입니다. 주민협의체 대표단과 공원 사업자 측이 합의를 하기로 하면서 해결책을 찾나 싶던 광주 풍암호수 수질 개선안이 또다시 미궁에 빠졌습니다. 합의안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일부 참석자가 언성을 높여 전체 동의를 얻지 못한 건데, 주민협의체 대표단은 갈등을 부추기는 일부 정치권 인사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3일 풍암호수 주민협의체 대표단은 전체 회의를 열고 그동안 공원 사업자와의 협상안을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양측 모두가 조금씩 양보했고 광주시의 허가까지 받은 합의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민협의체 전체 회의에서 끝내 동의를 얻지 못했습니다. 일부 참석자가 원형 보존만을 요구하며 언성을 높이면서 회의가 결국 파행으로 치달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목소리를 높인 참석자 10여 명은 처음으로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갑자기 원형 보존을 하라고 생판 모르는 사람들 한 10명 왔대요. 그래갖고 선생님은 언제 나오시고 오늘 나오십니까? 오늘 처음 나왔다 그래요.
협의체 대표단은 일부 정치인들과 관련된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회의를 방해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반대 의견을 낸 한 참석자의 경우 그동안 풍암호수 수질 개선안에 반대해오던 모 국회의원의 보좌관이었습니다. 총선을 앞둔 정치인들이 풍암호수 개발을 정치 쟁점화시키려 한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강 시장 공격하는 소재로 그냥 자기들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 지역 주민들을 다른 얘기 못하게 계속 발목 잡고 있는 거고.
그렇죠. 주민협의체 대표단은 조만간 정치인을 배제한 채 협의체를 재구성하겠다고 밝히면서 풍암호수 수질 개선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KBC 박송호입니다.